확실하게 돋보이는 약점, 그냥 롱볼 허용입니다. 최근에 아르네 슬롯도 인터뷰에서 리버풀을 상대로 상대가 어떻게 공략해오는지를 아예 본인이 밝혔거든요. 아르네 슬롯이 약점을 밝혔다라고도 볼 수 있고, 조금만 스탯 같은 거를 잘 찾아보시는 분들은 바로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이제는 일반인 분들도 꽤나 전력 분석을 할 수 있을 만큼 데이터들이 바깥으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돋보이는 롱볼 허용 수치. 리버풀은 현재 리그에서 가장 많은 롱볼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리버풀만 만나면은 롱볼만 주구장창 찬다고 보시면 됩니다. 1위 리버풀 571회, 2위 본머스 525회, 3위 뉴캐슬 496회, 4위 맨시티 479회, 5위 브라이튼 475회. 1위부터 5위에 있는 팀들의 경기 게임 모델을 약간씩 얘기해보면은 본머스는 다이렉트 볼을 지향하고 high pressing을 많이 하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도 압박을 벗어나기 위한 행위 중에 하나로 롱볼을 많이 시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본머스도 많이 달리는 팀이라서 전환에서의 템포를 올리는 팀이기 때문에 다 같이 올라가거든요. 거기서 볼이 끊겼다? 그럼 상대도 그 템포를 살려가지고 빠르게 그냥 다이렉트 볼로 연결하는 상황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머스도 실제로 롱볼 허용이 대단히 많은 팀 중 하나다. 맨시티도 본머스와 크게 다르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올 시즌 템포 올리는데 주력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이번에 아스톤빌라 대 맨시티 경기 보신 분들 느끼겠지만은 롱볼로 하여금 한 번의 킥으로 수비 진영까지 볼이 오고 그 다음에 박스에서 슈팅 허용하는 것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맨시티도 라인을 높이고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뒷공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언제나 맨시티는 롱볼을 좀 허용하는 팀 중 하나로 순위에 들어가게 됩니다. 브라이튼을 보게 되면은 브라이튼도 결국에는 다이렉트 볼 성향이 훨씬 셉니다. 그래서 본인들도 템포를 올리고 시원시원하게 차면 시원시원하게 올라가면서 시원시원하게 롱볼을 얻어맞습니다. 결국 본인들도 그 템포를 올리는 만큼 상대도 그 템포를 역이용하기 때문에 롱볼 허용이 어느 정도 있는 건데, 그 중에서 리버풀은 압도적이다. 리버풀은 본인들이 볼을 점유하고 센터 서클 위에서 볼을 컨트롤하는 상황도 많은 와중에 양풀백이 명확하게 공중볼에 약하다 보니까 롱볼을 훨씬 더 많이 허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롱볼이 코나테랑 반다이크한테 가면 문제없습니다. 그러면 반다이크랑 코나테가 걷어버리면 돼요. 반다이크는 실제로 지금 공중볼 경합 수치가 75%를 넘고 코나테도 70%가량 되거든요. 근데 그 롱볼이 거기로 가지 않죠. 양 풀백한테 가죠. 따라서 아르네 슬롯은 지금 리버풀이 갖고 있는 약점도 명확히 알고 있는데 상대는 리버풀을 이기기 위해서 더 파고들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약점만 파고들어서 현재 수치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아르네 슬롯이 이번 브렌트포드전을 최악의 경기 중 하나라고 칭한 이유는 우리의 약점을 알고 있고 상대는 오히려 롱볼, 세컨볼, 롱스로인 이런 투박한 싸움에서의 강점을 지니고 있는 팀인데 우리가 상대의 강점을 억제시키지 못하고 우리의 약점은 완전히 노출시킨 채 그 공간에서 똑같이 경기가 끝나버렸다는 게 최악이라고 평하는 겁니다. 다른 방식으로 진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보완해야 되는지는 알고 있고 상대의 강점도 명확히 알고 있었는데 그냥 보이는 대로 당해서, 저 또한 여러 경기들이 있었지만은 브렌트포드전이 가장 무기력한 경기 중 하나였습니다. 알면서도 당해야만 하는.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게 되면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한 경기에 나온 최다 롱볼 수치를 이렇게 나열한 거거든요. 1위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리버풀, 여기서 75회 시도, 크리스탈 팰리스 대 리버풀 71회 시도, 3위 본머스 70회. 그러니까 리버풀 만나면은 웬만한 팀들이 롱볼만 차면서 경기를 쉽게 쉽게 풀어가고 결과적으로 우리는 경기가 힘들어지고 패배하는 상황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 이제는 프리미어리그 모든 팀들, 아니 해외 축구 모든 팬분들까지도 리버풀의 약점이 롱볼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롱볼이 떨어지는 자리는 풀백 자리다. 아까 말한 그 롱볼들이 왜 나오고 있는지를 조금 더 압박 수치와 연관지어서 보게 되면은 가장 제가 낯설게 느끼는 부분이 이거예요. 현재 high turnover를 통한 슈팅 엔딩, 이제 옆에는 득점 엔딩인데 득점 마무리하는 거는 제외하고 슈팅을 어느 만큼 창출해냈는지 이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위르겐 클롭이 부임한 뒤로 이 파트에서 리버풀이 애매한 순위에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high turnover를 통해서 슈팅, 득점 만들어내는 이 능력은 리그 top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맨시티든 어느 팀이든 간에 리버풀하고 만나면은 경기가 꼬이게 되는 것은 우리가 투박하게라도 상대 final third로 볼을 투입하게 되면은 그 상황에서 우리가 볼을 뺏겨도 바로 탈취하면서 거기서 메이킹이 됐거든요. 위르겐 클롭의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게겐프레싱은 훌륭한 playmaker다. 오히려 게겐프레싱, 높은 지역에서의 역압박은 10번 미드필더가 만들어주는 메이킹과 같은 효과를 만들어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위르겐 클롭의 축구가 조금은 투박하게 느낄지언정 압박으로 하여금 상대 위험한 지역에서 곧바로 뭔가 마무리하는 작업들이 많아서 우리가 좋아했던 거거든요. 위르겐 클롭이 아니라 아르네 슬롯이 처음 부임했을 때에도 이 수치는 떨어지질 않았습니다. 이 수치는 여전히 지난 시즌에도 상위권이었거든요. 근데 현재 위치를 보십시오. high turnover를 통한 슈팅 마무리에서 리버풀은 6위에 있습니다. PPDA 순으로 보지 않아서 우리가 조금은 헷갈릴 수 있는데 실제로 PPDA가 전방 압박 수치만큼은 그렇게 떨어지는 편이 아니에요. 리그에서도 상위권, 최상위권에 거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약간의 수치 차이로 결과가 달라질 수 있지만은 현재 수치가 그렇게 나쁜 건 절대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위에 본머스를 보게 되면은 PPDA가 9.8, 아마 리그 1위 아니면 그 언저리 거거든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사실 이 정도 값으로는. 허나 리버풀이 이 high turnover를 통한 슈팅 마무리가 10회밖에 안 된다는 것은 우리가 전반적으로 압박을 통해서 메이킹이 안 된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말해주면서 high turnover 상황 자체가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 않다고도 귀결될 수 있거든요. 물론 디테일하게 보면은 약간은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 수치가 높았다면은 우리가 경기장에서 느끼는 리버풀의 전방 압박 강도가 훨씬 좋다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 부분이 좋지 않다는 것은 결국 미드필더들과 9번 뭐 윙포워드든 우리가 볼 뺏기는 지점에서 상대를 그렇게 알맞게 감싸지지 못하고 그러면서 볼을 탈취시켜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다. 그리고 거기서 탈취를 못할지언정 강하게라도 푸시하면서 상대가 롱볼이 나오지 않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롱볼이 쉽게 쉽게 나온다는 것은 우리가 좋지 않은 구역에서 볼을 뺏기는 빈도가 꽤나 높다라고도 칭할 수 있습니다. 현재 리버풀의 압박은 정말로 비효율적이면서 그로 하여금 롱볼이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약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 그 약점을 최대한 노출시키지 않고 약점을 강점으로 만들 수는 없겠죠. 약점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은 그 빈도 자체는 낮춰야 되거든요. 그런데 압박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으니 현재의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압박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롱볼 얻어맞는 지역에서 그런 롱볼 경합을 이겨낼 선수를 쓰면 되거든요. 그런데 아르네 슬롯이 우풀백에서 선택할 수 있는 자원 자체가 브래들리 아니면 고메즈, 사실 선택권이 너무 없습니다. 브래들리는 23, 24 시즌에서부터 본격적으로 필드에 나오게 됐는데 그때에도 공중볼이 약했고 지금까지도 약합니다. 계속해서 얻어맞아 버리면은 고메즈라도 써야죠. 현재로서는 우리가 그렇게 원하지는 않지만은 소보슬라이가 우풀백에 들어가는 게 더 낫다라고 느끼는 부분은 이런 해결 능력이 좋으니까. 근데 문제는 또 뭐다? 소보슬라이가 우풀백 자리로 가게 되면은 미드필드 지역에서의 압박 강도, 첫 번째 볼을 뺏기는 시점에서의 압박, 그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우리는 사실상 우풀백 자리에서 체크메이트에 걸렸다고 보면 됩니다. 소보슬라이를 내려서 우풀백을 막아놓으면은 미드필드 지역에서의 경합이 떨어져 버리고, 만약에 브래들리를 쓰게 되면은 계속해서 얻어맞을 것이며, 고메즈를 쓰게 되면은 우센백이 없어서 고메즈가 혹시라도 햄스트링 잡는다? 정말 지옥 간다. 그래서 아르네 슬롯이 우풀백을 어느 선수로 고정적으로 쓸지가 단히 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제 공중볼 성공, 공중볼 실패, 그리고 성공률로 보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거는 공중볼 경합인지 아니면 공중볼을 clearing하는 것도 구분해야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상대랑 공중볼 경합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상대가 경합을 안 하고 브래들리가 그냥 헤더로 clearing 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경합으로 안 잡혀요. clearing으로 스탯이 잡힙니다. 그래서 브래들리 경합 별로 안 했네? 라고만 생각하면 안 돼요. 상대하고 경합한 건 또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브래들리 공중볼 경합 수치만 보잖아요. 그럼 68%가 61%예요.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통계적으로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브래들리 쪽으로 롱볼을 많이 띄우는 이유는 이 선수의 clearing이 안정적으로 이뤄지지 않기 때문에 안 좋은 곳으로 공이 떨어져요. 아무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번 시즌 벌써 예전에 겪었던 공중볼 경합만큼 하고 있어요. 위에 잔잔한 스탯 보면 알겠지만은 지금 누적값이 아직은 그렇게 나올 만한 출전을 안 했거든요. 그런데 브래들리가 벌써 18번의 공중볼 경합을 했다는 겁니다. 그냥 대놓고 브래들리 쪽으로 롱볼 붙이고 있다는 겁니다. 90분당으로 보면 더 명확합니다. 90분당 브래들리는 두 번의 경합 성공과 두 번의 경합 실패. 지금 위에만 보더라도 알겠지만은 이제 지금 90분당 얻어맞는 <laughs> 수치가 더 높습니다. 많이 쌓이지 않아서 90분당으로 했을 때 급격하게 올라가는 건데 명확히 지금 타겟으로 잡힌 게 보이죠. 이것만 봐도 브래들리가 앞선 두 시즌 동안 저 정도의 경합밖에 안 했는데 이번 시즌 저렇게 높아졌다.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케르케즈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90분당 공중볼 경합 승리가 1.92회, 실패가 1.51회, 승률은 56%인데 여기 또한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냥 계속 케르케즈가 공중볼에서 싸우든 브래들리가 싸우든 상대팀은 반다이크 코나테와 공중볼 경합할 생각이 아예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도 양풀백으로 붙여버리는 거고 데드 볼 상황에서도 풀백들의 위치를 보고 계속 그쪽으로 볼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보면은 또 여기서 실점, 또 여기서 이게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아르네 슬롯이 선택해야 되는 옵션, 이 선발 옵션 중에 하나는 로버트슨을 활용해서 볼 점유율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만들어낸다. 케르케즈 대신해서 로버트슨을 활용하면 볼이 더 안정적으로 돌게 되면서 애초에 볼이 끊기는 빈도 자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케르케즈를 쓰게 됐을 때 가장 큰 이점, 활용해야 되는 자리는 높은 지점, 그리고 이 선수의 역동성이거든요. 역동성을 살려서 공격을 딱 마무리하고 볼이 아웃돼가지고 우리가 천천히 복귀할 수 있으면 베스트예요. 하지만 오버래핑, 언더래핑 어떤 움직임을 가져갔을 때 거기서 볼이 끊긴다? 그러면 그 풀백이 그 공간을 다시 다 커버하러 뛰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선수가 공보다 빠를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죠. 그러니까 롱볼을 또 얻어맞는 겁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미드필더 3명이 온갖 패스길을 다 창출하고 전개하고 있어요. 지금은 양 풀백들이 중앙에서 패스길을 창출하는데 큰 이점을 만들어줄 수 없기 때문에 측면에 붙어있게 되는 건데, 로버트슨이 오게 되면은 로버트슨은 그런 역동적인 움직임도 가져가 줄 수는 있지만 최근 몇 년 동안은 그런 빌드업적인 부분에서의 장점을 더 극대화시키고 있거든요. 실제로 프랑크푸르트전에서 우리가 조금 더 안정감을 느낀 거는 로버트슨이 훨씬 더 유연하게 볼을 풀어줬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득점에도 로버트슨의 킥이 영향을 줬죠. 그래서 압박이 어렵다, 아니면 우리가 롱볼을 너무 많이 얻어맞는다, 결국에는 소유권을 잃어서 그래요. 소유권을 잃는 상황에서 압박 능력을 극대화시키지 못하겠다 지금, 그러면은 간단히 안 뺏기면 됩니다. 뺏기는 빈도를 낮추면 된다. 만약에 우측에 브래들리를 쓰겠다, 그러면 좌측에는 로버트슨을 쓰는 게 맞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러합니다. 케르케즈랑 지금 브래들리 동시에 써서는 답이 없어요. 도무지 답이 없어요. 우리가 리그 5연승 할 때도 그렇고 그나마 안정감을 느꼈을 때 라인업 보게 되면은 이렇게 조합을 안 짰습니다. 짜더라도 하다가 소보슬라이가 결국 우풀백으로 가버리든지 한 자리를 어떻게든 그나마 안정감 있는 선수로 바꿨거든요. 케르케즈랑 브래들리로 계속 스타팅 받고 90분 내내 간다? 계속 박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 입에서 소보슬라이 풀백을 쓰라는 말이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앞서 말했을 때에도 라이트백에서는 체크메이트를 걸렸다고 하는 게 소보슬라이가 라이트백으로 가게 되면은 미드필드 지역에서의 압박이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소보슬라이가 라이트백을 가지 않는 게 낫다. 효율적으로도 말했는데 고메즈를 쓰다가 고메즈 넘어지는 순간 우린 진짜 끝납니다. 정말 끝나요. 우리 우센백 그라벤베르까지 내렸어야 돼요. 잘못하다가. 저는 그 골까지는 못 볼 것 같아요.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소보슬라이를 라이트백에 기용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저는 훨씬 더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미드필더는 그래도 숫자가 꽤 있기 때문에 그라벤베르가 복귀하게 되면 맥알리스터, 존스, 비르츠, 그라벤베르 4명의 미드필더 중에서 3인방을 활용해서 3미들 가져가고 라이트백에 소보슬라이를 쓰면서 볼 점유 시 미드필더 3명, 소보슬라이 이렇게 쓰면서 미드필더 4명을 쓸 수가 있거든요. 훨씬 더 유기적으로 볼이 돌 수 있고 점유 상황에서의 지배력을 높일 수 있게끔 조합이 됩니다. 아르네 슬롯이 갑작스럽게 본인의 플랜을 바꾼 게 아니라면은 결국에는 점유 상황에서의 지배력을 높이는 게 맞아요. 그렇다면은 소보슬라이를 쓰는 게 맞습니다. 점유 상황을 높이려면은 당장 어떤 값으로도 이 중앙에서의 볼 흐름을 유연하게 만들 수가 없어요. 미드필더 3명 쓰고 소보슬라이 써가지고 4명까지 돌리는 거죠. 여기서 로버트슨까지 나온다? 하면은 로버트슨, 소보슬라이가 양풀백 자리에 있으면서 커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전 소보슬라이를 쓰게 되면은 레프트백에는 케르케즈를 써도 됩니다. 실제로 아스날전에서도 우리는 케르케즈를 썼고 라이트백에는 소보슬라이 쓰면서 아스날 상대로 그래도 이겼죠. 적어도 우리가 불안함을 그렇게 느끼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고메즈가 그렇게 무섭다. 아르네 슬롯이 고메즈를 라이트백에 쓰는 걸 좀 두려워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전 소보슬라이를 라이트백에 그냥 기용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로버트슨하고 소보슬라이를 동시에 써라? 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케르케즈랑 소보슬라이 써도 되고요. 앞에서는 로버트슨을 쓰게 되면은 라이트백은 브래들리 써도 됩니다. 그렇게 밸런스만 좀 맞춰달라는 것을 저는 좀 요구하고 있는 거죠. 근데 또 그래도 마지막 옵션 하나까지 <laughs> 옵션 3개죠. 고메즈를 라이트백에 쓴다. 고메즈를 쓰게 된다면은 앞서 말한 대로 리스크를 감내하겠다는 겁니다. 센터백으로 조금은 분류된 선수인데 라이트백으로 쓰겠다. 부상당하면은 우리 우측 센터백 없다. 그라벤베르, 엔도, 미드필더 당겨 쓰겠다. 근데 그 조금 더 디테일하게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슬롯이 풀백의 메이킹을 조금 더 올리겠다는 계산이 있었습니다. 이번 시즌 라인업을 봤을 때. 왜냐? 양 윙어들은 그렇게까지 본인이 모든 걸 창출할 수 있는 선수들은 아니었어요. 물론 살라는 지난 시즌 어떻게든 만들어내긴 했습니다만 트렌트의 도움을 받았다는 것을 부정할 수는 없죠. 각포 살라를 두고 양 풀백들의 메이킹 값을 더 높이면서 동료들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이점이 있는 윙어들을 극대화시키겠다는 방향으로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고메즈는 풀백 옵션에서 메이킹적인 능력이 대단히 떨어지는 선수 중 하나입니다. 물론 과거에는 풀백, 레프트백도 뛰었습니다. 심지어. 따라서 고메즈를 쓰게 된다면 그라운드 경합과 공중볼 경합을 위한 배치입니다. 가장 안정감을 느끼는 요소는 고메즈겠죠. 그러면은 소보슬라이가 미드필더로 복귀하게 되면서 고메즈와 소보슬라이가 우측을 커버한다? 뭐 생각보다 뭐 나쁘지 않죠. 그러면서 반대편에 케르케즈를 쓰고 변형 백 쓰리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도 고메즈가 도움을 줄 수 있다. 유연하게 활용될 수 있다. 다만 고메즈로 하여금 변형 백 쓰리를 만들게 되면은 sweeper 자리에 코나테가 들어가게 됩니다. 변형 백 쓰리 서는 자리에서 가운데에 코나테가 설 수도 있다는 점, 그런 것들을 보완한다면 충분히 고메즈도 쓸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위르겐 클롭이었잖아요. 브래들리, 케르케스 둘 중에 한 명은 벤치 갔습니다. 그런 다음에 고메즈가 반대발이어도 레프트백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위르겐 클롭은 과거 23, 24 시즌에 고메즈 그냥 인버티드로 다 썼습니다. 레프트백도 썼어요. 안 되니까. 사카랑 1대1로 경합하는 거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위르겐 클롭이 선수 구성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이런 피지컬적인 밸런스였어요. 에너지, 압박, 피지컬 밸런스. 그런데 아르네 슬롯은 그것을 조금은 포기하더라도 볼을 소유했을 때의 강점, 우리가 볼을 소유하면서 지배하고 통제하고 정말 아름다운 축구를 위한 그 그림을 생각하기 때문에 어떤 거는 가져야 되고 어떤 건 포기해야 됩니다. 지금의 아르네 슬롯은 경합에서의 이점은 조금 포기하고 있어요. 비르츠를 데려온 순간부터 거기에서의 이점을 갖겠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맥알리스터, 비르츠, 그라벤베르 3미들 쓰면은 세컨 볼에서 세겠습니까? 셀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런 라인업을 고수하겠다, 소보슬라이까지도 쓰면서 3인방 쓰겠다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가 볼을 소유하고 있을 때의 강점을 극대화시키겠다는 쪽에 가깝기 때문에 아르네 슬롯이 생각하는 축구가 완성될지 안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지금은 그 고점을 위해서 아르네 슬롯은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커리어가 끝나버릴 수도 있고요.